오늘 할 게임은
Dread Flats.
발음굿. 탑에서 실종된 사람들의 미스터리를 밝히고 뒤틀린 존재의 진실을 발견하고 중요한 사람들을 찾아야 합니다. 왜 그래야 되죠? 할머니 개무섭게 생겼네? 자, 그럼 가보자. 저는 초자연적 영상을 만드는 블로거래. 아, 일주일 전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이 돌았던 아파트의 방을 빌렸어요. 무슨 소리가 들려. 다시 카메라를 켜자. 유튜버네? 카메라 챙겼어요. 오호. 아하. 소리가 다시 위층에서 들려오고 있어. 위층으로 가야 되나 보네? 이거 뭐 잘만 찍으면은 조회수 보장 아니야? 여긴 주방인가? 안 열리는데? 열린다. 비가 오고. 아무것도 없고요. 그렇게까지 해서 뭔가를 찍고 싶은 거지. 아파트를 구매하면서까지. 밖에 나가자고? 쉣. 개무섭네. 화장실이 밖에 있는 건가? 화장실 쓸 수 있나? 아, 못 쓰네요. 아, 샤워실이야? 아니야, 화장실이야. 화장실. 같이 쓸 수 있게 돼 있네. 문 닫히는 소리? 내가 문 닫은 거 아닌가? 자동으로 닫히네. 지난 며칠 동안 여기서 일어난 일들은 과학적으로 설명하기 힘들대요. 나이스네. 나한텐 잘 됐지. 위로 가볼까? 3층? 난 2층. 까먹으면 안 돼. 여기 막혀있네.
개 무섭긴 하다. 오, 저도 무서워해요. 저기 불이 켜져 있지? 아! 아, 남녀인가 보네? 맞네? 여기 뚫려있어. 쉣. 여자 화장실 주인공이 남잔지 여잔지 모르겠네. 뭐 아무도 없으니까. 3층은 뭐가 없고. 많이 무서우면 오라고요? 아, 괜찮아요. 낮에 주변을 둘러보니 2층에 아무도 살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나 혼자야? 이거 뭐야? 이거는 사람이 할 수밖에 없지 않나?
다 나가라. 있는 거 다 알고 있다. 혼자 있고 싶으니깐 나가라고. 나가달라고.
님이 나가주세요. <laughs> 다 나가래. 잠겨있어. 이 방에서 소리가 나. 진짜? 407호실에서 있는 것 같아. 뭔 소리야? 나가라고? 아가라고. 4층도 뭐가 없는데 지금 소리가 들린대요. 407호실에서. 보안실은 어디야? 보안, 아! 아! 문이 열렸어. 개 무섭다. 뭐야? 이거 뭐야? 에이! 저거 왜 매달려 있어? 줄이? 무슨 용도야? 옷장 안에 사람 있는 거 아니겠지? 제발? 아, 뭐야?
아! 아, 들어가게 해줘요. 아, 들어가게 해줘요. 이거 뭐야? 세탁기? 상호작용 왜 되지? 개무섭네. 어! 여긴 안 열려. 확대가 안 되네요. 아무도 없어야 되는 곳이잖아, 그러면. 근데 누군가 있는 것 같지? 아, 뭐야. 여기서 소리가 났어요. 누가 있대. 뭐야? 문 연 소리잖아. 누구세요? 헉! 치지직? 아! 아, 이걸 여기다 두시면 어떡해요. 아, 손전등 망가졌어. 먼저 돌아가자. 이거 정말 불안해. 쉣. 아! 어디야? 나 왜 낀 거 같지? 어! 빨리 떠나! 시간차 공격 뭐야? 아! 왜 캐비닛이 넘어져서 나를 칠 뻔했어. 짐을 싸서 여길 나가야 돼. 빨리 나가. 어디야? 2층, 2층. 우리 집은 2층. 이럴 줄 알고 외워뒀지. 근데 어디였지? 여기다. Place the camera?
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. 2층 화장실만 사용할 수 있다는데? 아, 왜 또 배가 아파, 지금. 나가서 싸. 미치겠네? 그거 긴장해서 그러겠지.
이놈의 할망구. 밥 차리라니깐 어디 간 거야? 들어오기만 하면 아주 그냥 아야. 오셨군요, 할머.
<laughs>
기다렸다오.
개웃기네. <laughs> 아, 여기서 지정해줬어. 화장실 지정해줌. 여기서. 아니, 문이 없잖아. 문이 열려있는 것도 아니야. 아, 쉣. 하고 있는 거야? 뭐야? 아! 아! 아, 제발. 이땐 건들지 말자. 귀신이라도 알잖아. 뭐 하는지 알잖아? 이땐 건들지 마. 귀신이라도 알 거 아니야, 이건. 웃지 마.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위? 아! 아, 쉣. 오고 있어. 어. 아, 화장실 쓰러 오셨나 보네. 아, 여기 남자 화장실인데. 내가 잘못 들어왔나? 으아! 아, 빨리 가. 빨리. 빨리 나가. 또 짐 싸서 가네. 뭐야? 왜 TV가 켜졌지? 아. 왜 넘어졌어? 아. 망가졌나? 망가졌는데? 헉! 뭔 소리야?
이런. 제발. 아, 찍힌 거야? 헉! 아, 비싼 건데 카메라. 미친. 저길 왜 들어가? 헉! 아! 아, 없어, 없어. 하, 하! 열쇠 뭐야? 아, 제발. 없어, 없어. 일단 없어. 일단 지금은 없어. 아, 입냄새 나요. 아, 뭐야. 아, 결국 못 나왔네. 같이 살아야 돼. 영원히 함께야. 할머니랑 100만 유튜버가 되었다고? 할머니랑 동업자 된 거야, 그러면? 본편은 유튜브 찍는 거라고? 이제 여기 브이로그 찍겠지 뭐. 할머니랑 함께하는 브이로그.